일을 막을 조직이 누구냐? 막을 당이 누구냐? 이번밖에 없습니다. 우리밖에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지난 삼십육 년간 나는 공직생활을 하면서 굴복을 모르고 살았어요. 그런데 선거 진행되는 걸 보면서 국민한테 굴복을 해야 되겠다. 내 잘못한 거 없더라도 잘못했다고 해야 되겠다. 우리 당 잘못했다고 해야 되겠다. 반성해야 되겠다. 내가 곰곰 생각하고 부산 가서는 내 국민들한테 사죄드리고 반성하겠다. 오늘 그랬습니다. 이제 정말 저희 당 붕당 정치하지 않고 한마음으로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전 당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들 부산 시민들이 한 번만 더 믿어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정말 잘못한다고 판단이 되면 총선 때 심판하십시오. 이번 지방선거는 마지막으로 서병수 시장, 우리 구청장, 김대식 후보 당선시켜 주시고, 그래도 이놈들이 정신 못 차렸다, 잘못한다, 그렇게 판단이 되시면 총선 때 저희들 심판해 주십시오. 지금은 저희들이 심판받는 게 아니고 이 정부의 지난 일 년간의 중산층 서민들만 못 살게 구른 그 정책에 대해서 심판하는 그런 선거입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거듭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당 한 번만 밀어주십시오. 한 번만 밀어주시면 더 이상 저희들이 잘못을 하지 않고 우리 국회의원들, 전 당원들이 한마음이 돼서 부산시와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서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정말 잘못했습니다. 반성합니다. 앞으로도 잘못한 일이 있으면 잘못을 바로 인정하고 고치겠습니다. 세 번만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같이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서병수가 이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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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김대식이가 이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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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산 모든 이 번 후보들이 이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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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유월 십삼일 자유한국당이 반드시 승리하여 부산 경제 살리고 자유 대한민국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자유 대한민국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존경하는 부산시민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부산시민의 자랑스러운 후보입니다. 서민경제, 부산경제 살릴 경제 전문가, 부산시민에게 희망과 행복을 안겨줄 자유한국당 기호 이 번 서병수 부산시장 후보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존경하는 부산시민 여러분, 열렬한 함성과 환영 보내주십시오.
부산 시민 여러분, 우리의 자랑스러운 후보입니다. 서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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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병수. 예, 앞에 계시는 우리 당협위원장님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당협위원장님, 국회의원님께서는 무대 위로 함께하여 주십시오.
오랫동안 기다려주신 부산시민 여러분, 서병수 부산시장 후보, 홍준표 당 대표님, 그리고 무대에 계신 모든 분들께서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께 큰 절을 올리겠습니다. 큰 절!
자유한국당 철저히 반성하고 개혁하겠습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만 보고 앞으로 가겠습니다. 새로운 보수 정당으로 거듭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성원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기호 이 번 자유당, 자유한국당을 다시 한번 더 선택해 주십시오. 새롭게 태어나는 자유한국당 부산 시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유월 십삼일 부산 시민 여러분의 그 소중한 한 표를 다시 한번 자유한국당에게 주십시오. 부산 경제를 지키고 자유 대한민국 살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부산 시민 여러분.
네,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서병수입니다. 오늘은 부산시장으로서가 아니고 자유한국당 부산광역시장 후보로서 기호 이 번 서병수가 인사 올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들 지난 총선에서부터 시작해서 탄핵을 거치고 대통령 선거 그리고 지금에 이르기까지 저희 자유한국당 정말 못난 짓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 홍준표 당대표와 많은 국회의원들께서 정말 진심을 담아서 사과를 드리고 반성하고 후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월 십삼일 날 이번에 자유한국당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
서병수, 서병수, 서병수,
저희들 잘하겠습니다. 그동안에 후회하고 반성하면서 깨달은 것 많이 있습니다. 많이 듣고 경청하고 우리 시민들의 뜻이 무엇인지, 국민들의 뜻이 무엇인지를 받들어서 하는 정치 하겠습니다, 여러분.
서병수, 서병수, 서병수.
지난 사 년 전에 여러분들께서 우리 부산의 발전을, 부산의 꿈을 저 서병수에게 맡겨주셨습니다. 그런 부산 시민들 여러분들께서 계셨기 때문에 저 정말 죽으라고 일만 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서병수, 서병수, 서병수.
저는 여러분을 믿고 순간적으로 좀 비판받는 일이 있다 하더라도 부산의 발전을 위하고 우리 시민의 안전과 행복을 위하는 일이라면 서슴없이 했었습니다. 행정체질을 고치고 경제체질을 고치고 도시체질을 고쳐왔습니다. 여러분.
서병수, 서병수, 서병수.
그래서 김해 신공항 유치하고 월드 엑스포 실질적으로 국가사업으로 유치를 했습니다. 서부산 개발 정상궤도로 진전하고 있습니다. 다복동 사업 잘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서병수, 서병수, 서병수.
부산 발전을 위한 기틀을 놓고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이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저 서병수에게 삼 년만 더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
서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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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병수.
그런 결과로 최근에 저에게 좋은 상도 많이 주셨습니다. 기업하기 좋은 도시 일 위 부산, 가장 살고 싶은 도시 일 위 부산, 그런 타이틀도 얻었습니다. 여러분.
서병수, 서병수, 서병수.
그리고 민주당의 후보가 저를 김해 신공항, 가덕 신공항 못하면 직을 걸렸다고 해놓고 왜 그만두지 않느냐, 너 거짓말하지 않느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그 거짓말한 겁니까? 김해 신공항 정말 그때 당시에 김해 신공항이라는 것은 생각도 못했어요. 가덕도냐 밀양이냐 둘 중에서 선택을 하는데 점수도 밀양이 더 많이 나왔었고 또 거의 밀양 쪽으로 간다고 우리 모든 부산 시민들이 그때 다 포기하고 있었던 상황 아닙니까? 그것을 부산으로 땡기기 위해서 시장직을 걸겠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런 경우가 다시 온다 하더라도 저는 다시 한번 시장직을 걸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서병수, 서병수, 서병수.
저는 공약 이행률도 전국 지장, 지방자치단체장 중에서 일 위입니다. 일 위. 그리고 대학생들, 제가 국회의원 생활을 할 적에 대학생들이 평가하기를 가장 거짓말 안 하는 정치인으로서 선정된 적도 있습니다, 여러분.
서병수, 서병수, 서병수.
네, 여러 가지 일들을 했지만 지금 이제 먹고 사는 문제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지난 사 년 동안 저 정말 부산 경제에 제대로 산업 어떤 개편해가지고 제대로 된 일자리 만들어서 젊은이들이 우리 부산에 모여드는 그런 활기찬 도시 만들기 위해서 혼신의 힘을 다했습니다.
수, 서병수, 서병수.
우리 부산에 있는 기업들이 사 차 산업혁명에 대비하기 위해서 아이씨티 기술을 융합을 시키고 알앤디에 투자하고 규제개혁을 하면서 부가가치가 높은 기업으로 성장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서병수, 서병수, 서병수.
그리고 기업들도 많이 유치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데이터 센터라든가 또 현대글로벌 서비스 주식회사와 같은 대기업도 유치를 했습니다, 여러분.
서병수, 서병수, 서병수.
그리고 창업 생태계를 만들어서 우리 젊은이들이 그들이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를 십 분 발휘해서 창업을 할 수 있는 펀드도 삼천억 이상 만들어가면서 기반을 잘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용률이라든가 이런 것도 어느 정도 진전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용 근로자의 숫자가 이십사 년 만에 전국 평균을 넘어서는 그런 결과도 만들어내었습니다, 여러분.
서병수, 서병수, 서병수.
그런데 이제 그런 좋은 일자리들은 점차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작년 일 년 동안 여러분 어떻습니까? 경제가 좀 좋아졌습니까? 장사가 잘 되십니까? 작년 일 년 동안 문재인 정부 들어와가지고 소위 소득주도 경제성장 정책이라고 하는 것, 이걸 강제로 시장에 개입을 해서 임금을 올리고 소득을 올리겠다는 겁니다. 취지와 목적은 좋습니다. 그런데 이게 누가 만들었는가 하면요, 옛날 학생운동권 때 사회주의 좌파 경제 이념에 물들은 그런 친구들이 청와대 곳곳에, 정부 관료 곳곳에 들어가서 만들어낸 정책입니다, 여러분.
이 정책 아까 홍준표 대표도 이야기했지만 베네수엘라에서, 그리스에서, 남미에서 실패한 정책입니다. 그 결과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 자영업자들의 매출이 무려 삼십 퍼센트가 떨어졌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 부산만 하더라도 지난 일 년 동안에 중소기업과 자영업 하시는 가게들이 만 구천 개가 문을 닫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런 일자리가 무려 오만 개에 달한다는 사실 여러분들 알고 계십니까? 이런 현상들 때문에 장사가 안 되는 겁니다. 과거에 스물네 시간 가게 운영하던 그런 밥집들, 서비스집들 주위에 한번 살펴보십시오. 그런 이십사 시간 이제 운영하는 가게들 하나 둘씩 문을 닫고 우리 주위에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잃어버린 일자리가 어떤 일자리인가 하면요, 임시직이고 일용직이고 단기로 아르바이트하는 그런 일자리들입니다. 이런 일자리들은 우리 대학생들과 서민들과 관계 있는 겁니다. 직접적으로 우리 서민들의 경제생활과 일상생활에 직접 타격을 주는 그런 일자리가 없어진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도 불구하고 얼마 전에 문재인 대통령께서 한 말씀 하셨죠. 소득주도 경제정책 구십 퍼센트 잘 되고 있다고. 그런데 내용을 보니까요, 이게 조작된 통계입니다. 불리한 그런 통계는 쏙 빼버리고 유리한 통계만 집어넣어가지고 이런 결과를 만든 겁니다. 이게 누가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과거 운동권에 몸담았던 좌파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참모들이 대통령의 눈과 귀를 가리고 국정농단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정부 가만히 둬야 되겠습니까? 이거 가만히 놔두면요 큰일 납니다. 독재로 가고 부정부패로 가고 제왕적 대통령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유월 십삼일 선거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꼭 투표장으로 가셔서 이 정부에게 국정농단하지 않도록 우리 시민들이 눈을 크게 뜨고 똑바로 쳐다보고 있다는 것을 똑똑히 보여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서병수, 서병수, 서병수,
그렇게 하기 위해서라도 꼭 투표장으로 가십시오. 오늘 어제 투표 다 하셨습니까? 안 하신 분들은 유월 십삼일 날 꼭 투표장으로 가시되, 가실 때 여러분들만 가시지 말고 여러분들의 자녀들, 친척들, 젊은 사람들도 좀 꼭 데리고 가십시오. 옛날하고 다릅니다. 젊은이들도 요즘은 문재인 정부 일 년 동안 하는 걸 가만히 보니까 삭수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어른들 하시는 말에 귀를 기울이고 있으니까 꼭 젊은이들 설득해서 꼭 투표장으로 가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제가 이제 선거운동 한다고 재래시장이라든가 여러 군데를 다니고 있는데 말이죠. 우리 시민들께서 굉장히 걱정이 많습니다. 서병수 이번에 지면 안 된다. 지면 나라가 큰일 난다. 나라 걱정이 태산 같습니다, 여러분. 요 얼마 전에 저 개헌 정부가 한번 하려고 했죠. 그죠? 저는 처음부터 개헌은 안 된다고 봤지만 혹시나 하고 기다렸는데 역시나로 끝난 그런 개헌이 있는데, 우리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바탕으로 해서 발전한 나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자유자를 슬그머니 빼려고 시도하다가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니까 그거 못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똑똑히 기억하시죠? 이 정부 곳곳에 박혀있는 그런 좌편향의 사회주의적인 사상과 이념을 가진 친구들이 우리 대한민국을 이만큼까지 만들었던 전통과 역사와 가치를 부정하고 뒤엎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서병수, 서병수, 서병수.
예, 가만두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라도 여러분은 반드시 유월 십삼일 날 투표장으로 가셔서 자유한국당 기호 이 번 서병수를 비롯한 모든 후보들에게 꼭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정부를 반드시 견제하고 감시해야 됩니다. 꼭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너무 뭐 이야기할 것은 많지만 그러나 또 너무 이야기하면 또 지루하실까 싶어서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이제 딱 사흘 남았습니다. 사흘 동안에 대한민국의 운명이 결정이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꼭 투표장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당협, 당협위원장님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돌아오의 부산행을 함께하겠습니다. 당협위원장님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십시오.
일자리 많은 부산, 일하기 좋은 부산, 아빠들이 당당하게 살아가는 부산, 엄마들이 행복하게 살아가는 부산, 아이들의 미래가 보장된 희망찬 부산을 꼭 만들겠습니다.
유월 십삼일 기호 이 번 서병수 반드시 승리하여 부산 시민 여러분의 성원에 반드시 보답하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부산 시민 여러분의 그 소중한 한 표, 이번에는 이 번입니다. 이 번 자유한국당입니다. 기호 이 번 서병수입니다. 부산시장은 기호 이 번 서병수와 함께하여 주십시오. 예, 돌아와요 부산항을 우리 시민 여러분과 서병수 후보가 함께 부르겠습니다. 모두 함께 불러주십시오.
꽃피는 동백섬에 봄이 왔건만 형제 떠난
형제 떠난
부산항에
부산항에 갈매기만 슬피 우네.
갈매기만 슬피 우네. 오륙도 돌아가는
어렵다 돌아가는
목매어 불러봐도
내려 불러봐도 대답 없는 내 형제여 돌아와요 부산항에.
돌아와요 부산항에 그리운 내 형제여.
그리운 형제여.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같이 함성 발사! 꽃피는 동백섬에
꽃피는 동백섬에 봄이 왔건만
봄이 왔건만 형제 떠난
형제 떠난
부산항에 갈매기만 슬피 우네.
부산항에 갈매기만 슬피 우네. 아싸
오륙도 돌아가네. 연락산마다 목매어 불러봐도
목매어 불려봐도 대답 없는 내 형제여 돌아와요 부산항에.
돌아와요 부산항에.
그리운 내 형제여. 아싸! 어, 어, 아싸!
계속해서 부산 갈매기 함께 가겠습니다. 내 생각 잊었는가? 꽃처럼 어여쁜 보았던 순이 순이야. 파도치는 부둣가에 지나간 일들이.